하정우, 이승우.
<laughs> 무슨
뭔 소리야 저거는?
<laughs>
뭔 소리야 저거는?
하정우, 이승우.
너무 뜬금없어서 깜짝 놀랐네. 애쉬컷, 애쉬컷, 애쉬컷.
그냥 맞으세요.
배웠는데요? 때려.
아니, 잠시만.
가는 길인데 그걸 깨우면 어떡해요?
저기요.
아니.
뭐야?
뭔 일 있었어요?
아니.
아니야, 없었어, 없었어. 아무 일 없었어. 아니, 아무 일 없었어.
튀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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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겼어.
아이고야. 오, 겐지.
자탄을 튕겼어?
네, 제 자탄 튕겼어요.
내가 쓴 건데?
아, 튕긴 게 아니었단 말이야? 사기가 떨어.
분명 제가 튕겼다 그랬는데 자탄이 한 개네?
야.
이거 뭐지? 이러고 있었지.
난 튕겼다길래 뭐 했는데.
아, 나도 오했는데 역시.
어? 내가 먼저 재웠어? 그러고 누가 녹여도 될 것 같아 라고 말하자마자 깨워가지고 지나가던 아나랑 메르시가 엄청 맞았어요.
그러니까 우리 왜
그러니까 밥이 이제 저 뒤쪽에 떨어졌는데 솔저가 이제 피하려고 뒤로 빼꼼빼꼼 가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맞으라고 주방을 줬지. 근데 자서 안 때려도 될 것 같대. 아, 나 그렇구나 하고 앞으로 갔지. <laughs> 근데 갑자기 깨우네.
지나가고 있는데 맞고 있는 기분 알아?
진심 죽을 뻔했어. 나는 지나가지도 못했어.
메르시커, 메르시커, 메르시커.
겐지 공 있다잉.
겐지커.
아니, 햄스터.
왜?
아니, 자리야 끌었는데 그걸 쳐가지고 밀어버리면 내가 못 때리지 않습니까?
밀어버리면. 그래서 그게 제 잘못이라는 거예요, 그게 지금?
그러면 햄찌 잘못이지 제 잘못이에요?
본인이 자리를 잘못 잡은 잘못 아닐까요?
제가 가만히 있는데 옆에서 치고 간 사람 잘못이지 제 잘못이에요?
근데 왜 이겼는데 싸워요?
몰라요? 저기요, 찰떡님 지금 예? K금 D금이에요. 호그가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진짜.
네, 아니야, 이거 할만해. 제 트레하고 겐지밖에 없어.
그 두 명이 다 나한테 있거든요? 아니, 미쳤나 이것들.
<laughs> 아, 우리 하나 잘 쐈는데.
아, 잘 살았는데 아나.
야, 나 구석에 몰려서 겐트한테 쳐맞았어, 미친 새끼들. <laughs>
근데 쟤네 왜 못 죽였어 아나를?
몰라요. 막아버리면.
라인 차이.
딜러 차이, 딜러 차이. 아, 딜러 차이.
클렸, 아이고 안 되겠다.
딜러 차이, 딜러 차이.
두 명 컸는데.
오케이, 오케이, 힐러 차이, 힐러 차이.
이거 안 돼? 얘들아. 그거 말할 때가 아니야, 얘들아. 잠시만. 아니, 될
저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얘들아, 맥크리를 빨리빨리 잡아주기 바란다.
들었어, 승우야?
네, 잡아드릴게요.
같은 딜러끼리 왜 그러냐?
그니까.
뭐라 해야지, 한 소리 해야지, 승우야.
아니, 승우가 괜찮다는데 왜 그래?
왜 승우한테만 뭐라 하세요?
왜 승우랑 저를 이간질하세요?
맞는 말 하는 거잖아요. 이간질 아니, 이간질 아니. 쓰고 싶다.
잠깐만, 잠깐만.
아, 미사일 에임이 너무 좋아서 그냥 잡아버린.
좀 한마디만 좀 참아. 한마디만.
그니까 제발.
오늘은 탱보다 딜러가 하고 싶다 이 소리.
그럼 매일같이 딜러하고 힐러만 하고 싶으면 탱커 안 해도 되나요?
양심이라는 게 좀.
양심은 이미 없어요.
알고 있어요.
우리 고려장에서 저 사람 갖다 버리자.
그래?
미쳤다.
무슨 드립이야 이게.
무슨 말을 하는 거야?
대박인데? 진짜 대박인데?
뒤에 있다. 씨.
진짜.
자리하는 보고 셀방으로 살아갔다는 게 더 싫어.
나?
아니야 혼자 살아갔어 진짜. 한 명 둥지 맞았어.
아니 터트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
그냥 바로 무시.
그냥 셀프로.
지금 나한테 그러는 거야?
막.
아니 지들이 살면 될 걸 나한테 승질내네?
나 이거 왼쪽에
아니 자리야의 의미가 뭔데? 왜 이게 나와?
와, 반 잘했다 이거.
오, 반속 봐라, 올.
올,
될 것 같았어.
올, 잘했다.
역시 이거지.
맞담네. 좀 잘했대.
그니까 좀 했대.
정말 뜰만했대.
아, 마 살아있네.
그러니까. 아, 이봐라.
아 역시 야타는 이래야지.
엄마야.
얘들 그만.
어, 1절만 합시다.
아, 아, 아 제발 좀만 더.
1점만
아, 안 돼, 안 돼.
더 많이 하면은 버릇 나빠져서 안 돼.
아, 안 돼, 안 돼.
이미 나빠졌는데 아.
더 나빠져.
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더 나빠져.
여기서 더 나빠지면 진짜 끔찍한데.
어우,
사람이 한계가 없더라고.
어.
아 방송 없다 이제.
호그, 아니 호그래 정크래 호그.
몇 번을 틀려먹는 거야.
정신 정신 차려 정신 차려.
다 틀렸어, 다 틀렸어.
차려.
정크도 아니고 호그도 아니야.
쏘자 쏘자.
이걸 살아? 라인 빼야 될 것 같아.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.
밀어봐.
아 뭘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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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이걸 민다고?
왜? 괜찮은데.
이걸 민다고?
아 이걸 빼네 이걸 빼네. 아 빼가지고 팔아 죽었어.
아니 이걸
아,
아니,
아니 이걸 뺀다고?
아,
할만했는데.
아니 이걸 한다고 진짜?
아,
아니 아 예.
아, 이거 라인 더블이야.
아, 이거 라인
이거 빠져서 그래.
아,
아니 이걸 간다고? 진짜 맞는 거야 그게?
그럼. 맞아, 맞아.
오.
그럼요.
아 오케이.
뒤에 나 있다.
오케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아, 이거 사장님이
방 빠졌어요. 오, 화끈한데.
오 이번엔 들어간다.
라인, 좀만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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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아니, 잠깐만.
아니 가라매 가라매 아니야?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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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오케이 오케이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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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피는 확인하고 가.
아 나 산다.
아니야. 힐 밴 잘 들어간다.
우리 왜 다 쓴 거야?
다 살아났.
우리 이제 없는데?
힐 밴이면 그냥 죽여도 되는데 뭐하러.
어, 힐 밴인데 굳이
그거 감정 표현 하지 말고.
아니 라인님 왜 하이라이트 찍겠다고 지금
저기요. 아니.
우리 다음 주 어떻게 막어?
아, 개웃겨.
그니까 우리 존나 유리했는데 갑자기 개불리해졌어.
뭐야?
어제 뭐야? 잘못 눌렀나 보다.
아니야, 아니야, 리필용이야.
생존궁 아니야?
자폭을 날리는 게 생존궁이라고?
안 날렸지 않아요?
리필용이어서 안 날렸어요.
안 날린 거야? 잘못 누른 건가?
아니, 리필용이라고! 아니, 무슨,
아 들려? 오케이.
아니, 말을 못 알아들어.
아,
뭔 말 하나 했네. 아 있어? 애들?
지금 디바
어?
아, 어?
어? 어?
어?
어?
<laughs> 아, 근데 윈스턴은 진짜 트롤이야. 그냥 스스로 걸어서 떨어졌어.
잘해야죠. 궁게이지지. 나 궁게이지는 아니었다.
그래도 그렇지 걸어서 뛰어내리는 건 좀 심하잖아.
아니, 그래도 궁게이지는 좀 심하지 않았나.
그치, 나 차례.
그래, 빠졌어.
어, 야, 씨발.
구원자.
아, 그래? 어.
야, 하나 묶었는데?
이걸 여기에 다 와주네?
디바가 와주네? 어?
뭐지?
와주네?
<laughs> 블라반이야?
아, 이게 다 설계인 거죠. 우리가 밀고
왜
불나방이야?
나가니까 뒤에다 깔면 이제 다 묶인다는.
뭐야?
<laughs>